이찬원, 루이비통의 무대를 뒤집었다. 전세계 디자이너가 주목한 트롯 황태자의 파격적인 순간, 그리고 현장을 울린 팬에 대한 그의 충격적인 행동. 프랑스 파리 그랑팔레에서 열린 루이비통, 루이스 뷰이튼, 이천이십오 에프더블유 컬렉션. 세계 각국의 셀럽과 모델, 그리고 패션 저널리스트들이 모인 그곳. 수많은 카메라의 초점이 한 인물에게 멈췄다. 그는 배우도 슈퍼모델도 아니었다. 그는 대한민국 트롯의 상징, 이찬원이었다. 루이비통이 초대한 초대형 글로벌 게스트 리스트에 리찬원의 이름이 오른 순간부터 패션 업계는 술렁였다. 그가 입장하자 현장의 조명은 마치 그를 중심으로 조정된 듯 집중되었다. 이찬원이 착석한 곳은 바로 front row, front row. 즉 디자이너와 주요 바이어, 하이엔드 셀럽만이 앉는 자리였다. 그의 좌석 바로 옆에는 프랑스 패션 디렉터 피에르 라로슈, 그리고 일본의 스타일 아이콘 미야하라 케이가 앉아 있었다. 그 순간 루이비통의 글로벌 아트 디렉터 앙리 마티에가 기자에게 말했다. 그는 단순한 음악인이 아닙니다. 그는 감정의 색을 입힌 브랜드입니다. 무대 위의 감정선이 그대로 스타일로 표현되는 사람. 우리는 그런 인물을 찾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이 착용한 의상은 루이비통의 신작 세레니티 라인의 시그니처 블루 슈트. 고요함과 카리스마를 동시에 표현한 디자인이었다. 그가 자리에 앉는 순간 플래시 세례가 폭발했고 해외 매체는 즉시 이렇게 보도했다. K-트롯 sensation 리찬원 takes over Paris. 한국의 트롯 신성 이찬원이 파리를 장악했다. 이찬원이 입장하자마자 해외 디자이너들이 속속 휴대폰을 들어 그를 찍는 장면이 포착됐다. 한 프랑스 기자는 이렇게 전했다. 그는 묘하게 눈을 끄는 사람이었다. 말없이 앉아있는데도 그 주위의 공기가 다른 색으로 바뀌었다. 루이비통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초청은 단순한 홍보 목적이 아니라 이찬원을 동양 감성의 대표 예술가로 평가하며 글로벌 브랜드 캠페인 협업까지 고려 중이라고 한다. 업계 내부 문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리찬원 a voice of harmony, a brand of humanity. 조화의 목소리, 인간미의 브랜드. 그러나 진짜 화제는 런웨이보다 이찬원의 행동이었다. 쇼 시작 직전 한 여성 팬이 그의 이름을 외치며 손을 흔들었다. 그는 보안 요원의 제지를 받았고 순간 장내는 긴장된 공기에 휩싸였다. 그때 이찬원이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는 직접 팬 쪽으로 다가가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든 뒤 자신의 가슴에 꽂혀있던 루이비통 브로치를 떼어 그 팬에게 건넸다. 이건 당신의 용기에 대한 선물이에요. 멀리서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어진 건 패션 기자들의 숨막히는 셔터 소리. 그 장면은 단 십 초 만에 에스엔에스 전 세계 트렌드 일 위를 장식했다. 그의 행동은 곧바로 화제가 되었다. 루이비통 측은 긴급 보도자료를 통해 그의 인성에 경의를 표했다. 그는 브랜드보다 인간을 먼저 본다. 그 진심이 루이비통이 추구하는 Art of Humanity와 일치한다. 해외 매체 보그 재팬은 그 장면을 패션 위의 감정예술이라 칭했고, 이엘엘이 프랑스는 이찬원은 옷을 입은 시, 시라고 표현했다. 이찬원은 감정의 구조를 읽는데 탁월한 인물이다. 그는 카메라가 자신을 찍는 순간에도 시선을 팬에게 돌렸다. 그것은 관계 중심적 감성지능의 결정체다. 이찬원은 오늘 패션쇼를 예술로 승화시켰다. 그는 착장이 아니라 서사를 입었다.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폭발했다. 이찬원 루이비통, 찬원의 품격, front looking 해시태그가 트렌드 상위권을 점령했다. 팬들은 댓글로 이렇게 썼다. 그의 한 행동이 브랜드보다 더 고급스럽다. 이찬원이 가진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다. 그는 패션을 입는 게 아니라 품격을 입는다. 루이비통 쇼가 끝난 뒤 앙리 마티에 디렉터는 다시 기자에게 말했다. 그가 떠난 자리에 남은 건 향수도 조명도 아니었다. 그것은 인간적인 온기였다.